베드로야, 너는 오늘 밤 나를 부인할 것이다.
예수님, 저는 절대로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을 것입니다.
네가 오늘 밤 닭이 울기 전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그러나 나는 너를 위해 내 아버지께 기도할 것이다.
어? 잠시만요.
무슨 일이요?
당신은 방금 잡혀온 그 나사렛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던 사람 아니요?
나는 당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소.
어, 이 사람이 오리발을 내밀고 있네. 여러분, 제가 분명히 봤습니다. 이 사람도 그 나사렛 사람과 같은 일당이에요.
여러분, 아닙니다. 나는 그 사람이 누군지 모릅니다.
무슨 소리요? 지금 당신 그 말투가 딱 그들과 한패라는 증거 아니요?
이 사람 참, 내가 몇 번을 말해야 알겠소. 난 그 사람을 모르.
아, 확실한 것 같은데 내가 잘못 봤나? 그럴 리가 없는데.
어, 이보게.
아, 자네.
그래. 혹시 자네 베드로를 알고 있는가?
베드로 그 사람 우리 잘 알지. 같이 제자 아닌가?
그 사람이 말이야, 이번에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다는구만.
자네도 알고 있었구만.
그래 그래.
그 사람은 예수님을 판 그 유다보다도 더 나쁜 사람이야.
맞아 맞아. 아 참, 자네 그 자리에 있었다면서.
그럼 나는 그 사람이 예수님을 모른다라고, 나는 예수님을 모릅니다라고 세 번이나 부인하는 걸 내 눈으로 똑똑히 봤어.
이야, 그 사람이 정말 특별한 제자 훈련까지 받은 사람인데 말이야.
이 제자 훈련 받은 사람이 그럴 리가 없는데.
그러니까.
아, 참.
내가 예수님을 부인하다니. 어? 내가 예수님을 부인하다니.
저 사람 베드로 아니야.
아,
이보게 베드로, 자넨 예수님의 제자가 될 자격이 없어.
당신과 같이 제자의 자격이 없는 사람, 나는 한 동네에 같이 살 수가 없네. 당신이 떠나든 우리가 떠나든 양자택일을 하세.
이런 이 뻔뻔한 사람 같으니라고 우리가 먼저 떠났어요.
예, 가세.
그게
예수님, 저는 세상 끝까지 예수님만 따라갈 줄 알았습니다. 예수님, 제가 그 약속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죄송합니다. 예수님.
베드로야, 나는 네가 나를 부인하지 않도록 기도한 것이 아니다. 다만
사탄에,
너의
사탄에,
사탄에 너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기도한 것이다. 베드로, 사랑하는 나의 베드로.
사랑하는 배장성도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베드로와 같이 예수님과 멀어진 채로 살아가기도 하지만 예수님께서 항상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것을 기억하시는 저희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네.